이번 논란과 관련하여 나머지 쟁점들은 제가 요약한 영상만 봐도 기본적인 스토리라인을 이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이 있어야 확실하게 전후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숙소 관련 문제인데요. 일단 박시원 선수의 발언 내용을 빠르게 보고 오겠습니다.
숙소도 잡아주고 이거 진짜 할 말이 많은데요. 처음에는 보증금을 내줬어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이미 잡혀 있었고 보증금이 있었고 월세는 다 저희가 낸 거예요. 그때 저희가 살았던 데가 월세가 칠십오만 원이었고 세 명, 네 명이서 엠빵 해서 뭐 그렇게 낸 거고요. 나중에는 보증금도 저희 돈으로 해서 했었기 때문에 숙소에 대한 거는 잡아준 게 아니죠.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박시원 선수가 해당 발언을 한 맥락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평소에 김동현 관장에 관련된 공중파 방송이나 유튜브 컨텐츠를 시청해온 팬들은 제 생각에는 거의 대다수가 김동현 측이 소속 선수들에게 숙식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시원 선수의 인스타 라이브를 시청하던 팬들이 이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박시원 선수는 그 채팅을 읽자마자 아, 이거는 진짜 할 말이 많은데요 라고 하면서 박시원 선수 본인의 입장에서 사실관계를 바로 잡아준 것입니다. 즉, 박시원 측이 돈 맡겨놓은 사람처럼 당연하게 팀 숙소 문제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방송에서 알려진 것과 달리 선수들 본인들이 부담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일반 대중들이 해당 논란만 바로 접하면 김동현이 무슨 자선사업가냐? 숙소를 왜 김동현이 제공해야 되냐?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김동현 관장이 그동안 매체를 통해서 어떻게 비춰졌길래 팬들은 김동현 관장이 숙식을 제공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는 걸까요? 자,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 양감독 티비에 올라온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당시에는 체육관 이름이 팀스턴건이 아니라 부산 팀매드의 집으로서 압구정 팀매드라는 관명을 달고 운영되던 시절이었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당시에는 아직 박시원 선수가 팀에 합류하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압구정 팀매드 왔는데요. 또 김동현 관장님께서 또 이렇게 선수들을 위해서 또 선수부 숙소를 만들었네요. 이렇게 이 층 침대 해가지고.
네.
진짜 이 제가 편집에서 그렇긴 하지만 제가 진짜 많이 다녔지만 대한민국 거의 최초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숙소 좋게 해가지고 선수들 이렇게 쉬어라고 숙소까지 만드셔가지고.
어. 예. 아, 강남 한복판에서.
그렇죠. 강남 한복판에 신사동이죠.
예.
여기 신사동에 지금 이 층 침대에 딱 자랑게.
네.
자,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물론 김동현 관장이 직접적으로 내가 팔십만 원 월세를 부담한다 라는 워딩을 내뱉은 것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김동현 측에서 파격적으로 숙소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받아들였을 것이고, 실제 해당 영상의 댓글창만 봐도 그렇게 알고 있는 댓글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김동현 관장도 해당 영상에 댓글을 남기기도 했고요. 자, 다음 영상도 한번 보시죠.
그 이에 맞춰서 총처리하고 어, 저녁 훈련에 임하기 전까지 완벽한 휴식을 통해서 백 퍼센트의 컨디션을 회복하기 위한 어, 숙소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 선수에 관심이 있다.
아, 예, 예.
그리고 미래가 파이터로서 세계적으로 나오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어, 여기 자막, 어, 자막 기능이 없나요?
자막 기능이 없습니다. 편집이 없습니다.
자막이 없구나. 예.
예.
아, 팀매드로 오시면은 선수로서 최선을 다해서 어, 지도하겠습니다.
쌩!
어떤가요? 숙소 제공을 어필하면서 선수부 모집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박시원 선수 등 이후에 합류한 선수들은 당연히 이 영상을 보고 뭐 심지어 지방에서 올라와서 체육관 문을 두드린 선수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 숙소 제공은 큰 메리트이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공중파 케이비에스의 이웃집 찰스에 방영된 영상으로 촬영 시점은 아마 이천십구 년 사 분기쯤으로 추측됩니다. 박시원 선수가 팀에 합류한 시점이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마 이 시점의 전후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서도 방송에서 국내 격투기 체육관 최초로 김동현 관장이 숙소와 식사를 제공한다고 방송이 됐습니다. 또한 해당 유튜브 클립의 제목은 후배들에게 아낌없는 김동현 관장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해당 영상에 김동현 본인이 직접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물론 댓글창에는 김동현 관장의 파격적인 선행에 박수치는 댓글들이 수백 개가 달렸습니다. 자, 그리고 박시원 선수가 언급한 것은 숙식 문제 중에서 숙소 문제만 거론했지만 사실 대부분의 팬들은 스턴건짐에서 식사까지 제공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실제 방송에서도 그렇게 비춰졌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식사는 제공됐던 걸까요? 아니면 그냥 박시원 선수가 미처 라이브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오 인 숙소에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루에 한 끼만 제공한다고 치고 식비를 인당 오천 원씩만 잡아도 하루에 이만 오천 원, 한 달이면 칠십오만 원으로 이는 월세에 육박하는 금액입니다. 물론 운동선수들의 식사량에다가 하루 세 끼 제공이라고 치면 훨씬 웃돌고도 남을 금액입니다. 만약 방송에 나온 것처럼 식사를 제공받았다면 그것 자체만으로도 금전적인 도움을 받은 것이 확실하므로 박시원 선수 측의 주장이 신뢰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식사를 제공받았다면 박시원 선수가 발작 버튼 눌린 것처럼 그렇게 억울함을 토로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세줄 요약 들어갑니다. 김동현은 방송을 통해 공공연히 숙식 제공을 한다고 어필했으며 팬들도 그렇게 알고 있다. 박시원은 그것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한다. 김동현이 입장을 내기 전에는 정확한 팩트는 아직 알 수 없다. 중립기어 시계 박자.